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 안에 부어주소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간신자리 들어가네.
준비된 자니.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간신자리 들어가네.
다시 한번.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간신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간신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간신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나중에 찾아오시네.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칫자리 들어가네.
아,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하고 가장 가까운 곳 어딜까요? 어, 우리 친구들하고 가장 가까운 곳. 어, 지금은, 지금은 교회 바로 옆에 있는 친구가 가장 가까운 곳이죠? 이, 예, 우리가 보통 생활하면서 가장 가까운 곳이 어딘지 한번 볼 텐데요. 오늘 말씀, 오늘 말씀 한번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여, 주 안에서 부모에게 십시오. 이것이 옳은 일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 자, 오늘 말씀 이렇게 봤는데요. 목사님이 오늘 동물을 하나 보여줄 거예요. 동물. 화면에 어떤 동물이 나올지 한번 볼게요. 준비, 준비, 출발! 예, 무슨 동물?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이 코끼리는 다른 코끼리들이 많이 있지만, 코끼리 종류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어떤 도, 어떤 코끼리냐면 인도 코끼리예요. 인도 코끼리. 코끼리는 무엇을 가장 잘하는 동물일까요? 먹기! 어, 좋아, 또. 말, 말을 해요? 앵무새야, 이게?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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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 인도에 있는 코끼리는요, 일단, 몸집이 너무 커, 몸집이. 몸집이 너무 크고, 코가 어때요, 코가? 코가 너, 코가 길어도 너무 길어. 완전 그냥, 그냥 서서 이렇게 내밀어도 코가 땅에 닿을 정도로 코가 너무 길어요. 그런데 뭘 잘하냐면, 인도 코끼리는 순종을 잘해, 순종을. 누구에게 순종할까요, 코끼리가? 맞아요. 주인한테 순종을 잘해요. 그래서 주인이 하는 목소리 또는 주인이 하는 신호를 딱 보내면 이 인도 코끼리는요, 자기가 맡은 일을 열심히 하다가 어, 일을 열심히 하잖아요. 코끼리는 일할 때 많이 쓰는데 트랙터나 트럭이 막 끌고 가야 되는 아주 커다란 짐들도 이 코끼리가 막 끌고 가요. 혼자서 묵묵히 이, 이, 일들 잘해. 너는 일을 해야, 해라라고 얘기하면 일을 딱 이렇게 끌고 가요. 그런데 주인이, 주인이 신호를 하나 보내. 신호를 하나 보내서 멈춰! 라고 얘기하면 멈추라는 신호를 딱 보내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막 떠들다가 딱 멈추는 것처럼 코끼리가 저 큰 다리 있죠. 코끼리 다리가 얼마나 할까요?
목사님 몸보다 더 굵겠죠? 이 정도 될 거 아니야, 코끼리 다리가. 그래서 코끼리 다리가 이렇게 움직이다가 내디딜려고 딱 하더라도 멈추라고 사인 딱 주면 코끼리가 딱 멈추고 가만히 있는데. 진짜 이건 진짜 있는 일이에요. 주인의 말에 주인의 말에 정말 순종을 잘하는 동물이 많은 동물들 중에 인도 코끼리가 순종을 가장 잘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순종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 과연 우리가 어떻게 순종해야 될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순종 잘하는 건요, 이렇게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예, 무선 조종기가 있는, 조종기가 있는 무선 리모컨이 달려져 있는 장난감은 순종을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지금 헬리콥터잖아요. 헬리콥터가 삐 뜨고 막 날아다녀요. 하늘을 이쪽으로 저쪽으로 날아다니다가 저쪽에 나무가 있어. 커다란 나무가 있어서 나무 있는 쪽으로 막 날아가면 어떻게 해요? 리모컨 조종기로 다른 쪽으로 오른쪽으로 돌아라 그러고 이렇게 조정을 딱 하잖아요. 그러면 윙 하고 오른쪽으로 확 돌아야 되는데 순종 안 하고 순종 안 하고 어 나는 어 이게 무선으로 이렇게 막 신호 오는 게 너무 짜증나. 아, 나 그냥 순종 안 할래. 그러고서 그냥 막 달려, 막 달려가요. 나무 속으로 막 달려. 순종 안 하고 막 달려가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나무에 탁 걸려서 떨어지고 말겠죠. 그리고 또 막 날아가다가 나 막 날아가다가 고개를 막 부려요. 막 이쪽으로 저쪽으로 막 고개를 이렇게 부리다가 물 가까이, 물 가까이 쑥 떨어져서 막 내려가다가 물에 들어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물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물에 들어가면 안 돼서 조종기로 주인이 어 위로 올라가라, 위로 이렇게 딱 당겼는데 그러면 쭉 내려가다가 위로 탁 올라가야 되는데요. 안 올라가고 아, 왜 주인이 나한테 이렇게 힘든 고개를 시키는 거야. 아, 나 오늘 날씨도 더우니까 물에 한번 들어가야지. <laughs> 그래서 헬리콥터가 물로 확 들어가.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어, 고장나서 못 쓰게 되잖아요. 순종을 정말 잘하는 거는 저렇게 무선 조종기가 달려져 있는 거 순종 정말 잘해요. 그런데 사람, 사람, 사람은 무선 조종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어, 없죠. 하나님이 조정을 내려도 잘 듣지 않아요. 그리고 보이는 엄마 아빠가 야, 너 오늘 예배 잘 들어야 된다. 너 오늘 떠들지 말고 설교 말씀에 떠드는 애들은 정말 아니지? 아빠 엄마가 교회에 들어오기 전에 분명히 얘기했을 거야. 너 오늘 예배 잘 드려야 돼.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는 모습으로 예배 잘 드리거라 라고 얘기했는데 그 말씀에 아빠 엄마가 안 보인다고 떠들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잖아요. 순종, 순종은 사람에게 정말 필요하지만 사람은 잘 순종하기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정말 순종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걸 한번 보여줄게요. 저기에 있는 검정색으로 되어져 있고 바깥에 주황색으로 이렇게 테두리가 되어져 있는 거는 부모님, 그리고 안에 주황색으로 꽉 차여져 있는 거는 자녀들이라고 보면 어렸을 때, 어렸을 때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어렸을 때는 이런 모습이에요. 부모님이 있고요. 부모님이 있고 자녀들이 그 안에 있어. 그리고 나서 그것도 괜찮은데 고기 중에 여기 동그란 조그만 오렌지색으로 되어져 있는 자녀의 모습이 어때요? 부모님만큼 커요? 아니면 작아졌어요? 이거는 바로 어떤 때의 모습이냐면 우리 친구들보다 더 어렸을 때, 유치원 가기 전 단계의 사람들을 이렇게 표현해요. 부모님이 아주 아주 커다랗고 아이들은 아주 조그만 상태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 다음 두 번째, 드디어 우리 친구들의 단계가 나옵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떤 단계에 있을까요? 부모님 테두리에서 약간 나왔어요. 약간 나왔어. 약간 나와서 다른 짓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쵸? 이렇게 나와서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를 잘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떠들고 있는 이렇게 약간 나와 있는 친구들 있잖아요. <laughs> 이런 친구들 있는데 하여간 학교에 가도 선생님 말씀 잘 듣지만 잠깐은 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어떤 단계? 우리 친구들의 시기, 초등학교 때 요 아동기의 시기가 저래요, 저래. 그렇지만 부모님이 더 커요? 우리 친구들이 더 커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 없이, 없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없죠. 부모님 없으면 밥도 잘 못 차려 먹고 그 다음에 용돈도 못 받고 학교에 가기도 힘들고 옷도 집도 뭐 아무것도 없어져 버리니까 아직까지는 부모님이 아주 큰 단계야. 그 다음 우리 친구들을 지나면 여기 옆에 있는 방, 여기 옆에 저쪽에 있는 방에 있는 저기 있는 언니 오빠 형 누나들처럼 되면 그때는 바로 청소년기라고 얘기하는데 청소년기에는 바로 이렇게 이래요. 이래. 어른들이 있어요. 어, 부모님이 있는데 자녀들도 어때요? 똑같이 커져 버렸어요. 나는 이제 다 컸다고 생각해요. 난 다 컸다고 생각해서 부모님 바깥에 나와 있는 부분도 엄청 커. 그런데 부모님과 완전 떨어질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완전히 떨어질 수 없어. 이 단계가 바로 청소년기, 중고등학교 시기예요. 이때 부모님 말씀 부모님하고 이렇게 많이 떨어져서 막 이렇게 커졌다고 부모님 말씀 순종 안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순종해야죠. 계속 순종해. 부모님께는 계속 순종해야 돼요. 그 다음 청소년기를 거치면 바로 엄마 아빠들처럼 어른이 됐어요. 정말 성인이 되었어요. 성인이 되었을 때 어떤 모습일까요? 이제는 완전히 떨어졌어. 각자의 모습이야. 각자의 모습. 서로 간섭하는 부분이 없어요. 그냥 맞닿아 있어. 맞닿아 있어. 다 있어서 그냥 부모님 잘 계, 계시죠? 라고 얘기하고 부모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든 상관없이 자신들의 삶을 그대로 사는 게 바로 이 성인기예요. 이 성인기에도 부모님께 순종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순종해야 돼요. 순종해야 돼. 자, 이렇게 성인기를 거치면 그 다음 단계는 뭐예요? 어, 맞아. 노인기. 노년기라고 얘기하는 이 노년기에 들어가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돼요. 자녀들의 모습이 아주 크고 부모님의 모습은 작아져요. 그리고 부모님은 자녀들에게 안에 들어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의 시기를 반대로 꺾으면 바로 나이가 들은 할아버지 할머니의 모습으로 되는 거예요. 저 때에도 부모님 말씀 순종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순종해야 되죠. 부모님의 말씀은 어느 시기든지 다 순종해야 되는 게 하나님의 진리예요. 바로 하나님의 진리대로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목사님이 지난 오월 팔일 날 목사님이 사용하고 있는 페이스북에 이렇게 이렇게 보다 보니까, 페이스북 알아요? 뭐 이렇게 에스엔에스 계정 이렇게 보다 보니까 거기에 아주 놀라운 그림이 하나 있었어요. 아까 지금, 지금 본 거는 동그라미로 막 이것저것 이렇게 보여줬는데 그거 말고 놀라운 그림이 하나 있었어요. 그 그림은 바로 이거예요. 맨 처음에 사람은 어떻게 태어나요? 엄마의 뱃속에 들어가 있어요. 엄마의 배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엄마 뱃속에서 이렇게 태어났다가 이 아이가 태어나면 엄마에게 안겨 있죠. 엄마에게 어떻게 안겨 있어? 아주 조그맣게 그냥 이렇게 살포시 안겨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자라면 엄마가 이렇게 안아야 될 정도로 커져 버려요. 우리 친구들은 어느 단계예요? 요 단계예요? 요 다음 단계야? 네, 요 다음 단계. 아직 좀 크지만 그래도 힘들면 차에서 자고 이렇게 왔는데 도저히 못 일어나면 저렇게라도 이렇게 안아서 갈 수 있는 저, 저 단계까지는 되죠? 우리 친구들 아직까지는. 저렇게 크지만 아직은 안아줄 수 있는 단계. 그 다음은 어때요? 그 다음에는 안고 갈 수는 없어요. 너무 무거워. 이제 몸무게 거의 비슷해요. 엄마 아빠랑. 그래서 커서 그냥 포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단계. 그 다음 지나면 어때요? 그 다음 지나면 반대로 점점 넘어가요. 그래서 점점 부모님이 더 나이가 들어가면 부축해줘야 되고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부모님을 업어줘야 되는 단계, 이 단계가 바로 사람의 인생의 단계가 이렇게 된다라는 그림이 어버이날 사진으로 이렇게 떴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받아놓고 우리 친구들 보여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가져왔어요. 이렇게 사람은 어려서부터 나이가 들 때까지, 나이가 들 때까지 점점 점점 사람의 몸은 변하지만 한 가지 변하지 않는 게 하나 있어요. 뭐예요? 부모님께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부모님께 늘 순종해야 돼요. 순종은, 순종은, 순종은 부모님이 사랑해서 뿐만이 아니라, 부모님을 사랑해서 뿐만이 아니라 부모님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예요. 오늘 한 사람의 이야기들을 잠깐 얘기해 줄 텐데요. 장애인 한 명인데요. 이 사람의 이름은 박승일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이렇게 딱 보기만 해도 몸이 어떤 것 같아? 몸 전체가 멈춰버린 루게릭병이라는 근육이 점점 점점 없어지는 병인 루게릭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이렇게 사진으로만 봐도 몸집이 되게 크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베개, 베개 보이죠? 베개. 저기 엄마 얼굴 보이잖아요. 옆에 엄마 얼굴보다 훨씬 더 큰, 지금 근육이 많이 빠져서 몸이 약간 왜소해 보이긴 하지만 하여간 몸집이 되게 큰, 골격이 되게 큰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뭐 하던 사람이냐면 농구 선수예요. 농구 선수. 농구를 너무 잘해서 아주 아주 농구 선수로 잘 크게 활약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은 농구를 잘해서 어느 대학교의 코치까지 했어요. 예, 코치까지 하던 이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어느 날 이렇게 병이 걸렸어요. 병원에 이렇게 누워버릴 수밖에 없었어요. 손으로 뭐를 쓸 수도 없고 이제는 입으로 말을 할 수도 없는 상황까지 되었어요. 오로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눈이 깜빡거리는 것밖에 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눈만, 눈만, 눈꺼풀이 깜빡거리는 거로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돌봐주던 누나를 통해서 이 사람이 과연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를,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를 받아 적게 했어요. 글자판을 만들어서 보여주고 이런 글자를 표현해봐라. 이렇게, 이렇게 기역이면 눈 한번 깜짝거리고 뭐 두 번 하면 뭐 디귿이고 뭐 이렇게, 이렇게 다 잘라 잘라서 기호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눈을 깜빡거리는 것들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는데 병에 걸려서 병원에 누워있고 병원에 누워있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하나님에 대해서 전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오늘 배웠던 이, 오늘 읽었던 이 말씀처럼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처럼 부모님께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가장 옳은 일입니다. 라고 얘기했던 이 말씀을 딱 읽고 나서 이 사람이 엄마에게 쓴 편지가 있어요. 바로 그 편지가 뭐였냐면 바로 이거예요. 엄마, 내가 십 년을 넘게 엄마 아빠에게 병수발을 받고 있는데 조만간 주님의 은혜로 낫게 되면 효도하며 살게요. 이렇게 눈을 깜빡거리면서 한 두 시간 정도 이렇게 눈을 깜빡거리면서 이것을 표현해서 누나가 옆에서 눈 깜빡거리는 횟수를 보고 이렇게 받아 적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마음속에 부모님께 순종하면서 살아야겠다라는 것들을 뒤늦게 깨달았어요. 지금껏 운동을 하면서 부모님께 내가 왜 순종해야 될까 이런 것들을 잘 모르고 지냈어요. 그냥 부모님이기 때문에 부모님 말씀 들어야 되는 건 알았지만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살았었는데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을 딱 듣고 나니까 아, 하나님, 하나님의 이 말씀처럼 부모님께 순종하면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맨 처음에 보았던 인도 코끼리처럼 순종하면서 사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순종 한번 읽어볼까요? 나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의 지시를 즉시 기쁘게 순종하는 것. 반대말은 뭐라고요? 고집. 반대말은 고집이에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거는 뭐랑 같다고 그러면? 반대말이 고집이니까 뭐예요? 자기의 고집을 부리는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만 하겠다고 이렇게 고집 부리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 그리고 부모님께 순종하는 거, 즉시 기쁘게 순종하는 거, 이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원하시는 그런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다 이런 모습을 가지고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부모님은 우리 친구들을 늘 날마다 깨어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부모님, 부모님이 계시다는 것들을 우리 친구들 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부모님의 모습이 바로 지금은 눈에 보이진 않지만 나중에 천국 가서 만날 하나님, Jesus님, 성령님의 모습이 바로 이 기도하는 부모님의 모습에서 보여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기도하는, 기도로 우리 친구들을 길러주시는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부터 일평생 동안, 아까 이 사진에 본 것처럼 인간의 일생에서 맨 마지막에 돌아오는 마지막 순간까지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부모님께 효도하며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리하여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일이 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말씀 하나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인데, 에베소서와 골로새서 말씀은 쌍둥이처럼 되게 비슷한 말씀이 많은데, 아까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하고 아주 아주 비슷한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녀들이여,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아까는 에베소서에서는 옳은 일이라고 그랬는데, 부모님께 순종하는 게 옳은 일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거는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다라는 것이 오늘 골로새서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하, 부모님을 기쁘시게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든 우리 친구들 되어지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바라보며 늘 사는 저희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부모님께 순종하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았는데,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하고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부모님을 사랑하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보이지 않지만 저 천국에서 만날 하나님의 모습, 그 모습이 부모님의 모습임을 깨닫고 한 걸음 한 걸음 부모님께 더욱더 순종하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 모든 초등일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순종하는 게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일인 줄 압니다. 하나님, 순종하는 마음, 기쁜 마음으로 잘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Jesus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